이거 먹으면 안 돼.
응?
왜 그런지 알아?
왜?
술이 들깨.
왜 술이 들깬데?
그게 뭔 소리야?
들깬 게.
응? <laughs>
아휴, 올해도 그냥 벌써 연말 저기 반년이 다
응. 아이고 걱정 말어. 한 저기 5월달이나 6월달에는 이제 갈 텐데.
가는데.
저기 하면은 바로 그냥 예식장으로 데리고 가버려. 이걸로 이제 그 삶아 갖고 이렇게 대 이렇게 큰 거 이런 거 해서 삶아서 껍데기 벗겨서.
이거 뭐 잎사귀도 먹는 거야?
잎사귀는 어릴 때
어.
해서 아주 아기 때는 초봄에는 된장찌 조금 하고 무쳐서 먹으면 맛있어.
아니 이게 키우는 거야? 뭐 어떻게 하는 거야?
아니 이제 처음에 조금씩 나니까 지가 그냥 커서 나 이것은.
이거 엄마는 이거를 삶아서 해놨다는 거지?
예, 그치. 이런 거 큰 거 뜯어갖고 이거 잘라내고 잎사귀 잘라내고 삶아갖고 껍데기 벗겨갖고. 이렇게 이것은 머우때 이제 삶아서 껍데기 다 벗겨놓은 거예요 이게. 그람수를 나는 잘 모르겠대. 멍어가 잎사고 먹잖아 초봄에.
응.
근데 이제 그것을 좀 드물게 놓으면 이게 대공이 굵어져 이게. 그래가지고 이놈 갖고 탕을 해서 먹으면 좋지. 이것은 참기름보다 들기름이 맛있어.
참기름이 맛있는 건 뭐고 들기름 맛있는 거
이제 그 나물 같은 거 하는 데는 들기름이 낫고, 금방 뭐 무쳐서 먹고 하는 데는 들기름이 낫고. 간장 3숟갈 좀 이렇게 볶아주면 맛이 이제 간이 배고 들기름 향이 여기가 이제 들어가지. 어느 정도 이게 볶아졌잖아. 물을 한 대접 이렇게 짜박짜박 넣고, 여기다가 새우 중화요 이게 이렇게 넣고 우선 이제 끓여. 이제 뚜껑 닫고 엄마가 이제 그동안에 저기 들깨를 갈아 갖고 올게. 한 대접 넣고 넣으니까 새우가 불고스러우면 이것은 오래 안 끓여도 이게 영양식이지 뭐.
그냥 밥이랑 같이 먹는 거야?
그럼 밥에다 먹고 국같이 탕같이 이렇게 해서 먹으면
많이도 했어.
이거 한 대접씩 먹으면 밥 별로 안 먹고 싶어.
다이어트식으로 되겠네.
그럼 이제 양념 거기다 넣을 거 준비를 해놓아야지. 양파 하나, 대파. 엄마는 집에서 농사 지니까 마늘도 한 숟갈 넣었어. 조금 싱거니까 천일염을 반 수제만 넣게. 간 됐어. 이게 이제 국같이. 그리고 청양고추 작년에 따서 말려놓은 거. 이게 사진 찍고 한다는 것이 이게 배우들이랑 얼마나 어려울까. 이게 세상 공감이 가네. <laughs> 이게 들깨가 이제 끓리라고 이게 이렇게 생겼어. 그만해도 될 것 같아. 다 익었어. 맛이 좋아요. <laughs>
<laughs>
먹고 더 먹어. 아들 밥 먹어. 얼른 와.
또 있고요. 어서 먹세.
어이, 맛있겠네.
맛있겠습니다.
아,
맛있겠습니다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네.
어이.
이게 영양식이요.
그게 영양식까지 보이네.
맛있어. 어때?
아, 언제 이런 걸 만들었대야.
그러니까 되게 다이어트식이었어 진짜.
밥 조금만 먹고 이거 한 대접 먹으면 배부르겠다. 어떻게 생겨갖고 세상에 이거 하는데 저기 단 것도 안 넣고 <laughs> 준이가 얘기해갖고
그래도 맛있네.
맛있네.
그 전에 난 이런 것을 잘 먹었어.
이게 전라도식이래. 찾아보니까.
고구마 순도 말린 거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어.
아니 이거 깔 때 힘들지 않아?
뭐?
껍질?
아니요. 껍질은 삶으면 잘 벗겨져. 새우도 약간 얼렸다가 벗기면 잘 벗겨져.
음. 아니 사실 이게 좀 기대를 안 했거든 내가.
이거 맛있지?
음.
<laughs> 준이 내가 집에 데리고 있으면 밥은 안 주고 이것만 주겠다. 들깨 얼마나 영양이 많다고.
시골에서 심어서 먹는 거니까 이렇게 여유있이 푹 많이 썩는지 재료를.
아니, 칼국수 집 하면 내가 들깨 잘 안 먹어. 이게 맛있네.
들깨가 사람한테 좋아. 먹어. 나는 근데 칼국수는 칼국수 나와야 맛있어. 멸치 국물에다가
나도.
좀 더 줄까?
이제 또 고맙다.
아들이 반한 요리. <laughs> 아빠도 이건 잘 잡수네.
맛있어.
생각보다 좋지?
응.
입맛에도 딱 맞아.
응.
나는 준이가 이렇게 오이김치를 좋아하는지 몰랐네.
나 김치는 다 좋아해. 다이어트식인데 게장으로 또
맛있고. <laughs>
살찌려고?
아니, 게장에 살찌는 거 아니야.
아이고, 구수하다.
<laughs> 나도 참 맛있게 먹었네.
응.
아, 진짜 잘 먹네.
그런 게 이유가 있어.
<laughs>
이거 먹으면 안 돼.
응?
어.
왜 그런지 알아?
왜?
술이 들깨.
왜 술이 들깬데?
그게 뭔 소리야?
들깬 게.
응? <laughs> 아유, 너 그런 유머도요?
아저씨 개그요.
<laughs>
<laughs>
아이고, 야, 엄마 듣는 데서는 아저씨 개그라고 그런 소리 하지 마. 엄마 서글퍼진 게.
왜?
아들이 아저씨라는 게.
<laughs> 알지 뭐, 왜요?
아휴, 올해도 그냥 벌써 연말 저기 반년이 다
아이고, 걱정 말어. 한 저기 5월달이나 6월달에는 이제 갈 텐데.
가는데.
저기 하면은 바로 그냥 예식장으로 데리고 가버려.
아유, 뚝딱 했네, 뚝딱.
예, 예.
엄마가 진짜 잘하네.
<laughs> 그래.
<laughs> 쪽쪽 들어가지.
오래오래 건강하게 신랑 맛있게 좀 해줘. 오래오래.
아들 해준대.
예?
아들 해준대. 무슨 신랑이요.
아들은 너 장가 가면
<laughs>
<laughs> 구독, 좋아요.
구독, 좋아요.
<laughs>